나사 연구원 파울러 이른 새벽 다급한 전화를 받는데요. 그녀가 일하는 우주 센터에서의 호출이었습니다. Okay. So 하루 아침에 지구의 주변을 돌던 달의 궤도가 달라졌다는 것인데. 최고 기관인 나사보다도 먼저 이 사실을 눈치챈 한 사람. 우주 덕후이자 괴차로 통하는 케이시 하우스만. 그는 어떻게든 이 긴급한 소식을 세상에 알리려 하지만 아무도 믿어주질 않았죠. 케이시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브라이언을 찾아온 건데요. I'm sorry. Who are you? 케시가 만나러 간 자는 우주에서 불미스러운 사건에 휘말려 명성을 잃고 불명에 퇴직을 당했던 한물간 우주비행사 브라이언. So, this so-called swarm hit the shuttle. Yes. For the 50th time because of negligence. I lost my friend up there. There must be something wrong with the moon's power source. Uh, yeah, that must be it. I nearly believe me. People usually think I'm some kind of crackpot. Hey, fellas, I need this guy escorted off the premises for impersonating me. 그 역시도 달이 지구로 떨어지게 될 주장을 믿어주지 않습니다. Sorry, man, I got enough of my play without some crazy guy thinking the moon's out of orbit. I'm not crazy. Okay. Read this. 하나 to 달은 지구와 가까워지는데 달에 몰라. 문폴이 시작됩니다. 한 영화 속두 가지 시선 오신의 옥센 각센입니다. 오늘 영화 이 문폴은 일명 파괴왕으로 불리는 롤랜드 에머리 감독의 작품입니다. 네, 인디펜던스데이 투모로우 2012를 만든 감독이죠. 어, 맞습니다. 인류의 종말 이 극한의 상황을 잘 그려내는. 재난영화계 거장입니다. 이번 영화는 투마로우 2012를 잇는 재난 산부작그 중에서도 결정판이라는 소문이 아주 자자합니다. 음... 아, 엄청 기대가 돼요. 영화 제목부터 문폴 달이 떨어진다는 얘기잖아요. 그쵸. 이런 네. 설정 어디서 들어보신 적 있죠? 있을까요? 있죠, 있죠. 어. 김현철 선배님의 달에 몰라를 통해서 달이 떨어져. 아, 그... 노래, 노래. 네. 아, 저 영화, 영화. 아, 영화, 영화 이야기. 네. 네. 저는 이 영화가 재난보다는 상식을 뒤엎는 기상천외한 SF 영화다라고 약간 크게 봤거든요. 뭐 어디 한번 지켜보시죠. 아 참, 네. 재난 상황이 빨리 펼쳐져야 알겠지. 뭐. The 지구가 의 커다란 위기가 닥칩니다. 달라진 달의 궤도가 지구와 충돌할 만큼 가까운 건데요. 이렇게 되면 지구는 산산조각 나고, 인류가 멸망하는 것도 시간 문제입니다. 오. 기존 상식을 뒤엎는 신박한 설정인 만큼 실제 나사에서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합니다. 초고화질 달의 이미지는 물론이고요. 우주선 장비, 실제 비행 중 에피소드, 비행 노하우 등을 제작 단계부터 일일이 알려줬다고 합니다. 어, 어떤가요? 약간 지구 안보다는 밖에 집중한 영화라는 제 주장에 설득되지 않으십니까? 아하, 뭐 너무 섣부르시네. <laughs> 것도 만만치 않습니다. 여기서 물러날 수 없어요. So what are our options here? We have to go back to the moon. We have to see what's going on up there. In the meantime, everyone keep your mouth shut. 음 um. 지구와 달이 충돌할 수 있다는 사실을 숨기려 했지만 요즘 세상에 비밀이 어딨나요? 소식은 순식간에 전 세계로 퍼져 나갑니다. Civilization <목소리가> has <목소리가> already taken a serious nose dive. Looting has become a favorite pastime in the United Kingdom. 사람들은 공포심에 사로잡혀 각 국가의 체계는 무너지고 치안마저 손쓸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죠. 끔찍하네요. 이런 대재앙들을 실감나게 표현하기 위해 특정 장면은 무려 360개가량의 블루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는 무대에서 촬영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런 압도적인 스케일이 얼마나 지구 안 재난에 집중하고 있는지 말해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사도 어디 있습니까? 지구 안. <laughs> 그러나 마땅한 대안이 없는 기관들은 끝까지 사람들을 거짓으로 안심시키며 속이려고 합니다. 극단적 주장이라고 하면 생각나는 사람 있죠? 아, 그 괴짜, 그 케이시 그 말이죠? 네. 그제야 그의 웹사이트를 찾아보는 브라이언. 꼭 사건이 터져야 그때서야 이제 귀기를 기울이기 시작한다니까. 그렇 한편 케이씨를 찾아간 브라이언. 극단적 가설이 현실이 된 상황이니 그의 이야기를 이제 들어봐야겠죠. 아 이제 대화가 통하겠네요. every megastructure has a rigid shell built around a power core, most likely a, a captured white dwarf that's being harnessed for energy. something obviously happened to the one inside our moon, and that's why it's wearing off course. yeah, still crazy. three, two, one. ignition. 한편, NASA the moon's orbit is shifting again. 왜 자꾸 달의 궤도가 달라지는 거죠? 바로 이 외계 의 물질이 그 원인인 것 같아요. 심지어 이들은 의도적으로 인간을 공격합니다. 야, 이런 건 정말 처음 보네요. 와, 완전 충격적이에요. 그렇죠. 지금까지 본적 없는 신박한 설정. 그래서 우주에서 펼쳐지는 SF적 요소들이 이 영화의 매력이라고 제가 주장한 거라고요. 알겠다고요. <laughs> 저런 분들이 계시죠. 그쵸. 파울러의 상사는 이 상황을 목격하고는 겁에 질려 사표까지 냈습니다. 그리고 파울러에게 비밀 단서 하나 주고 떠납니다. 뭔가 숨겨진 사실이 있나 본데요 우주가 저 정도이니 우리 지구안은 어떻겠습니까 일단 달과의 거리가 달라지면서 지구의 중력이 변했어요 어야 지구의 중력이 변하니까 막 바다가 넘치기도 하고 그쵸 바닷물이 도시만으로 들이치는 현상이 나타났네요 네 본격적인 재난 현상들이 지구 안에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이번 엔이 재난 전문 감독이 지구 안에서 보여 줄수 있는 온갖 재난을 모두 모아 보여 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해일 떨어지는 유성 산소 부족 등의 다양한 재난 상황을 스펙터클하게 엄청난 규모로 담아냈어요. 이거 정말 실감나지 않습니까? 실감납니다. 어. 있을 법한 일이거든요. 와. 한편 비밀 단서를 살피러 간 파울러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음? 과거 브라이언이 명예를 잃게 된 사건이 외계 물질과 관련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제 이 상황을 가장 먼저 알고 있었던 브라이언을 찾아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I think whatever happened all those years ago is directly responsible for what's happening right now. Also you believe me now? I saw your helmet, Ken. It's a little late for an apology. We were both lied to. 이 존재에 대해서 모두가 축소 은폐하고 그렇죠. 이거를 모른 척 하는 거죠. We're planning a mission to attack this thing. The only problem is, is it recognizes our technology? Which is why? We need you. Well, I never thought I'd hear you say that again. 자 여기서 비하인드 스토리 하나 말씀드릴게요. 오 뭐죠? 할리 베리와 패트릭 윌슨의 캐스팅 비화. 오 얼른 네. 알려주세요. 좋습니다. 오. 잘 들어보세요. 네네네. 감독이 네? 우주 비행사로서의 모습을 리얼하게 표현해내기 위해서 네. 우주 비행사 역을 연기해봤던 할리 베리. 네 할리 베리. 그리고 아쿠아맨을 통해서 네. 반중력 훈련을 경험한 네. 패트릭, 윌슨을 패트릭 윌슨을. 섭외했다. 어디 우주 밖으로 쫓아냈다 이런 캐스팅 비화가 있었던 게 아니라. <laughs> 해봤던 분들이 네. 캐스팅했다. 어마어마한 비입니다 맞아요, 그렇네요. 네. 자 위험에 빠진 지구를 구해내기 위해 결국 이들은 직접 우주로 향하게 되고. 그곳에선 더욱 충격적인 우주의 비밀들이 이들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게다가 지구와 인류들 역시 더 이상 버틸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구 밖에서 벌어지는 전에 없던 신박한 설정의 SF영화가 궁금하시다면 또 지구 안에서 펼쳐지는 재난의 끝판왕이 보고 싶으시다면 영화 문폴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